자, 엔트리가 원래 여기 2명 더 있었는데 이적한다고 자리 마련한다고 없어졌네. 여기에 2승이 플러스 있었고 지금 승률이 제퍼가 31승, 라인크래프트가 전에 것까지 해서 17승, 루비가 19승. 선행 전략이었는데 암만 해도 그랑이 만족스러운 점수가 안 나와가지고 어차피 고점 나온 쪽으로 간 건데 그냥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그랑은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건가? 다들 뭔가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자, 이제 믿을 거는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점수 이 정도 뽑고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그냥. 그냥 뭐 이번에 좀 밸런스가 이상하다고는 하다만 뭐 이 정도까지 했는데 이제 뭐 이제 빌어야지. 갑시다 그냥.
とても足が軽い。はあ。
가자 제퍼. 아, 역병, 쌍역병 그랑 있네요. 쌍역병 그랑에 사선행. 사선행 쌍역병 그랑이라 그렇게 점수가 높은 그랑은 아닌데.
実力は引けを取りません。2番人気は6番第一ルビー。
一番人気こそ譲りましたが、素質は負けていませんよ。
라이스.
長くいい足を使える持久力がこの子の魅力ですね。
내가 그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아니 이번 챔미가 직활각 메타인데 그라스 뭐냐 라이스가 안 보이네라고 했는데 결승에서 나오네 이게. <laughs> 요 어디 갔냐 했더니 결승에 있네. 근데 이거 왕수 아니야? 여기는 유비인 것 같고. 아, 얘가 문제네요. 이러면 얘가 문제네. 찍을 거 다 찍어놨네. 그렇게 막 강하게 키운 개체라는 생각은 안 드는데 이러다가 한번 발목 잡힐 수 있는 게 그거다 보니까. 아, 독점력 이러면은 역병만 4개, 5발 맞는 건가? 4발? 독점력 해야 하면 5발 정도 맞고 가네. 승률로 봤을 때 뭐 역병만 새로 깎아왔나 보다?
가봅시다. 믿어야지 어쩌겠어. 가자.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제퍼 9번 게이트. 상대그랑 8번, 제퍼 9번. 나머지 게이트는 뭐 그렇게까지 문제는 없네요. 2번, 6번이면은. 가자. 제퍼 9번이 나왔습니다. 난 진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결승에서까지 역병을 만나네. 아. 한 가지 아쉬운 게 상대 선행이
ついに大舞台の幕 が開けます。チャンピオンズミーティングマイル決勝。このレース最も人気を集めているのはここまで無 敗2大マイル 戦覇者ヤ マニ ンゼファー、1番人気です。
약해가지고 상대 그랑이 꽃봉오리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
虎視眈々と上位を狙っています。3番人気はここまで無敗2大マイル戦覇者ノースフライト。さあ2番人気はこの子、ここまで無敗2冠ウマ娘第1ルビー、真っ向勝負に注目だ。
気合十分、いい顔してますね。
ゲートイン完了、出走の準備が整いました。スタート。各馬娘揃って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誰が先頭に抜け出すか注目しましょう。
先行争いはノースフライト、ヤマニ ンゼファー、ラインクラフト、向こう上面中間に入っていく。
오케이, 늦은 출발은 없습니다.
先頭集団を見ていきましょう。さあ激しい先行争いで前に出たのはヤマニンゼファー、続きましたノースフライト、激しい先頭争い、ライスシャワー並んでくる一馬審査ラインクラフト、この辺りまでで先頭集団を形成しています。
위치 좋아요.
まだ牽制し合っているのか、互いに探り合いのままレースが進みます。
위치 좋아.
前に抜け出すのは容易じゃなさそうです。
ヤマニンゼファー、まだリードをキープしています。続いてノースフライト、少し離れてライスシャワー、第4コーナーカーブ、
勝負どころ、最後の直線へとかけていきます。
勝負は最後の直線に 持ち越された。
상대 라이트 조금만 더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さあ外から先頭を伺うのはノースフライト、第1ルビー、前を狙っているぞ。
이터 들어갔고
さあ誰が最初に仕掛けるのか、まだ1馬身以上の差があるぞ。ここから捉えることができるのか。外から第1ルビー、驚異的な末足。
꽃봉오리 내꺼!
さあこれから坂、2側の舞台はこれから坂がある。突っ込んでくる第1ルビー、追い上げてくる子はまだ2馬身後ろ、残り200。第1ルビーぐんぐんと上がっていく。第1ルビー、ここで抜け出した。第1ルビー、足色は衰えお見事、第1ルビー、着差以上の強さを見せた見事な勝利です。
모두 행복하세요!
優勝は第1ルビー、優秀たるその走りでマイラーの頂点に輝きました。2着ヤマニンゼファー、3着はラインクラフト。
1, 2, 3. 아씨!
エスコートの準備はよろしいですか？
이게 LOH지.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그 룸매치에서 그놈의 역병들이랑 그랑 때문에 승률 계속 이상해가지고 씨, 내가 개허접인가 이러고 있었는데. 응.
아, 감사합니다. 막상 챔미 시작하니까 내가 등급이 제일 높아요. 뭔 상황이야 이거. <laughs> 완성도의 승리다. 씨. 쌍역병 혼내줬다. <laughs> 혼자서 마이너스 200점이래. <laughs> 저 이거 루비로 챔미 이긴 거 처음이에요.
鮮烈な日々をかけた夢と 君 を交差上々発信ちっぽけな勇気な手を一連卓勝 で開け聞け時の声、雨に風荒くれて自分さえ見えなくて、あの時の眼差しをそのまま突き進め、涙こべて走りきった先にあまねく勝利、かつてない時代、その中心に立ってる私、響かせようよ開花はどこまでも遮るものもない地平へ開かれた未来はもう揺るぎのない天上天下そうたたえてる I got fly and dream さあ笑顔見せて、刻まれたんだ My history My victory 響き渡れ開花よ、どこまでも開かれた未来はもうこの手は
일반 루비랑 블루비 합쳐가지고 나 루비로 챔미 이긴 거 처음이야. 이렇게 하니까 3티아라네. 좋아, 이제 하던 거 하러 갈까? <laughs> 이제 하던 거 하러 갈까? 아, 감사합니다.
아, 1, 2, 3 박아버리니까 기분 너무 좋고. 완성도는 배신하지 않는다. <laughs> 다시 한번 깨닫고 갑니다. 어이씨. 완성도는 배신하지 않는다. 씨. 아, 나 진짜 마지막까지 역병 들어있어가지고 진짜 진절머리가 나네 이거. 심지어 추임 역병이에요. 가장 걱정했던 게 그거거든요. 얘가 꽃봉오리 달고 온 앤데 상대 선행이 좀 약해가지고 얘가 꽃봉오리를 쐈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거든요. 그런데 상대 선행 하나가 마지막까지 버텨주면서 우리 쪽에서 꽃봉오리를 다 들고 왔죠. 1, 3, 4 박아가지고. 좋았다. 이 들어가기 직전에 터졌던 스피드 히터 좀 히트였네요. 고민했었잖아. 이게 그랑을 계속 키우는 게 맞아? 아니면은 그냥 원래 잘 키우던 라인크래프트를 갱신하는 게 맞아 했었는데 갱신이 정답이었고요. 저번 LOH에서 이번 마로스까지, 아니 저번 LOH랑 이번 챔미까지 실컷 쓰는구만 진짜 라인크래프트. 그렇습니다. 아, 만들던 거 만들러 가야지 이제.